일 달러는 너무 적소. 일 급 사 달러로 합시다.
안 돼요.
사 달러.
No.
사 달러 할 거야, 안 할 거야?
안 할 거야. 장군, 갑시다. All right.
자, 잠깐. 이봐, 김종원이 친구야. 아니, 형님, 서, 선생님.
Five dollar.
저 됐다. 이거 어떡하지? 누가 웃었어? 아니, 이게 무슨...
김두한!
아, 아니 저 영정님 이렇게 심각한데 웃음이 나오십니까? 자네 말이 맞아.
이 무슨 청천벽력 같은 일인가?
지금 이 새끼가 장난을 하자는 건가? 아니 이번에 또 뭐야? 야, 시발 아령이 자네 맞아 날 어,
집어치우라! 그럼 처음부터 협상을 잘했어야지 않겠네? 이제 와서 무슨 말이 필요할까서?
그거야 뭐. 아, 아무튼 난 마음에 안 들어. 실망이야, 아령이.
아, 그렇게 기세등등하더니만 아, 완전히 누렁이 아니야?
아니 정팔이 너 정말 이럴 거냐?
<laughs> 아, 여신아 주시고요.
뭐?
제발 정신 좀 차리세요. 에? 이건 깡패 화드라마가 아니란 말입니다.
아, 아니 뭐, 뭐야?
그런데 병신처럼 그냥 밀어붙이고 있으니 참.
암, 기록고 말고 그야말로 병신 중에 상 병신이디. 이거 우리 오야봉은 정신 착란증이 있어서
미안하게 됐네. 말이야. 아니 시발, 그럼 너희들이 한번 해봐!
예?
너희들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구경만 했잖아. 물론 나는 임금을 올려놓기로 약속을 했어. 근데 여기 와 보니까 생각보다 더 엄청난 돈이 왔다 갔다 하는 곳이야. 수시로 미군들과 얘기도 해야 하고. 그래서 하여튼 좋은 날 어려워. 그나마 나 정도 되니까 협상이 가능한 거야. 알겠어?
네가 도대체 뭘 협상했는데?
아, 아무튼 난 잘못이 없어. 그렇게들 알아.
이건 미치겠구만. 어?
이보라 두한이 그 역시 그 아우는 대물이구만 기래.
응?
큰 물건이야.
오, 역시 시라소니 형님은 절 비웃지 않는군요. 정말 존경스럽습니다.
시라소니가 뭐여 그래? 내가 기떤 건 몰라요.
무슨 말씀이십니까?
내래 야 명명
고행이 이 새끼는 또 왜 이래? 왜 이렇게 하나같이 정신을 못 차리는 거야?
이거 중사 수술은 한 거야? 어, 그거 기르티 하나 내일 해줘야 한다고.
샹
야! 그래, 나 이 김두한이 무식하고 아는 게 없다. 이 구데기들아! 해서 협상을 다 조져버렸어요! 내가! 그런데 그게 재밌냐? 어? 아, 재밌냐고!
아고들이 그러니까 이게.
고행이 좀 닥쳐!
지금 무슨 바보 같은 소리를 지껄이고 있는 거야?
무, 무슨...